이제부터 본격적으로 포르네우스 타입을 추락시킬 작전을 개시하겠다. 하지만 그 전에 너에게 물어볼 게 있다. 레비아와 이야기를 나눈 모양이더군. 넌 그 아이를 어떻게 생각하나?
되게 예쁜 아이예요. 아, 저도 그런 여동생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그런 식의 대답을 기대한 게 아니었다. 너는 그 아이를 신뢰할 수 있나? 그 아이가 차원종인데도 말이다.
음, 네, 신뢰할 수 있어요. 레비아한테도 한 말이지만 예전에는 차원종이 무조건 나쁜 존재인 줄로만 알았어요. 하지만 실제로 차원종과 싸워보면서 알게 됐어요. 차원종도 다양한 부류가 있다는 거요. 그렇다면 사악하지 않은 차원종이 있을지도 몰라요.
예전에 내가 알던 여자와 같은 말을 하는군. 그 여자는 차원종 중에서도 인간과 대화가 통하는 상호간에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있을 거라고 믿었다. 하지만 결국 마지막까지 그런 차원종을 만나지 못했지. 오히려 그런 차원종이 있을 리 없다고 주장하던 내가 그런 차원종을 데리고 다니게 되었고 말이다. <laughs> 정말 얄궂은 일이로군.
에이, 그런 건 얄궂은 일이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운명적인 일이라고 하는 거죠.
음, 운명인가. 지나치게 낭만적인 단어로군. 전장에서 입에 담을 만한 단어는 아니다.
아, <laughs> 그랬나요? 하지만 전 정말 이 모든 게 운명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진심으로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 사실을 증명해 보여라. 우리와 레비아가 만난 게 운명적인 일이라는 걸 다른 이들에게도 증명하는 거다. 나도 낱말할 처지는 아니군. 쓸데없이 낭만적인 말을 해버렸어. 본론으로 넘어가지. 나는 이제부터 생체 전함의 코어를 파괴할 계획을 수립하겠다. 너는 유하나 양을 만나보도록. 램스키프가 상당한 피해를 입었어. 유하나 양이나 그녀가 돌보고 있는 베로니카에게도 피해가 갔을 가능성이 있다. 가서 그들의 안부를 물어봐주기 바란다. 아직 우리는 한편이다. 아직까지는.